할렐루야. 우리 함께 나눌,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찾으셔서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 성경은 구약성경 팔백이십일 쪽에 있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음이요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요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심이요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우리 교회 공동체가 존재하는 이유 중에서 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예배죠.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고 또 존재하는 이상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는 계속되어집니다. 뭐 아무리 작고 연약하고 또 무슨 문제가 있고 없고 뭐 어떤 상황이든지 교회 공동체라면 예배를 합니다. 예배를 드리죠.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하나님께서 그 찬양과 경배, 모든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시다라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는 우리의 행위 또 우리의 마음이 될 것입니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그 예배 또 경배라는 말을 이제 영어로 번역할 때에 worship이라고 번역하는데, 이 worship이라는 말이 가치, worth와 신분, ship이라는 의미의 그 말의 합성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그 예배와 관련된 그 표현들과 정확한 그 의미를 담고 있죠. 예배받기에 합당한 가치가 있으신 분, 그 하나님께 응답하는 우리의 마음가짐, 또 우리의 행위, 이런 것들이 이제 예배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그렇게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지만 반대로 성경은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경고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지 않으면서 어, 예, 어, 드리는 그런 예물들, 그 예, 제, 예물 또 예배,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라고 경고하죠. 마음 없이 그 예배 형식과 규칙만 남아있는 그런 예배에 대해서도 경고합니다. 뭐 호세아 선지자, 뭐 말라기서, 말라기 선지자, 뭐 이사야 선지자, 이런 선지자들의 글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그 예배의 마음을 잃어버린 채 그냥 껍데기만 남은, 형식만 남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 예배에 대해서 심각한, 아주 강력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마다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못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저 형식적인 예배 아니면 종교적인 그런 의식에 참여하는 예배밖에 안 될 수 있다는 거죠. 아니면 의무감으로, 뭐 드려야 되니까, 예배 드려야 되니까 드리는 그런 의무감으로 드리는 예배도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그 하나님, 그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만한 예배가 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예배를 받으실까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야 될 것입니다. 헛된 예배, 예배 행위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가? 자, 그것을 이제 오늘 시편 이십구 편에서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는 어, 중요한 열쇠 하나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를 들을 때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시편 이십구 편의 저자로 알려진 다윗은요, 영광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을 예배하라, 이렇게 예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이에요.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을 예배하라. 다윗이 이렇게 선포하며 명령하고 있죠. 자, 하나님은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찬양과 예배와 또 이 영광을 돌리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특별히 다윗이 권능 있는 자들아 부르면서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이렇게 말, 말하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누구냐? 자, 이들은 이제 왕처럼 큰 권세를 가진 사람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원어로 베네 엘림이라 그러는데요. 이걸 직역을 해보면 신들의 아들들이란 뜻입니다. 신들의 아들들.
고대 근동 사람들은요, 이제 이렇게 왕처럼 큰 권세를 가진 사람들을 신들의 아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어, 다윗이 세상 모든 그 권세자들에게 너희들의 그 영광과 권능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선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고 예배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 근데 또 다른 해석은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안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신들의 존재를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직역을 하면 신들의 아들들이라고 번역을 했었죠. 그래서 이, 이 말을요, 이 말을 번역할 때 아, 이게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뜻으로 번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천상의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했을 때 천상에 존재하는 그런 영적인 존재들, 천사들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신들의 아들들이라고 번역한다면 고대 근동의 큰 권세를 가진 왕 같은 진짜 권세자들, 그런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번역한다면 천상의 총회에 있는 그 영적인 존재들, 천사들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천상의 존재든 아니면 왕 같은 그런 권세자들이든 다윗이 말하는 것은 분명하죠. 뭐 누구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고 했는데 여기 보면 이 하나님의 이름은요, 주로 이 하나님의 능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그러면 그 능력의 이름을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이 홍해를 건너죠. 그랬을 때에 홍해를 건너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아왔던 그 바로의 군대가 그 홍해에 잠기게 되고 그 바로의 위협에서 벗어나게 하시, 하게 하셨습니다. 그때 하는 찬송을 들어보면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구원해내시고 지키신 그 능력을 어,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하나님의 그 이름에는 하나님의 그 능력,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린다는 것, 그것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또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자, 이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시편 이십구 편에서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께 그 영광과 예배를 드릴 수 있었는가? 자, 그 대답이 저는 이 삼 절부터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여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자, 다윗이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많은 물 위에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죠. 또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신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러분 우레소리가 뭡니까? 천둥 소리예요. 천둥 꽈강 하고 치는 소리 있죠. 천둥 치는 소리인데, 이 천둥 치는 소리를 듣고 모든 사람은 이 천둥 치는 소리, 뭐 벼락 떨어지는 소리 이런 걸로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물 위에, 많은 물 위에 내서 내시는 그런 소리로 듣고 있습니다. 고대 가나안 사람들은요, 이 우레소리라고 하면 보통 이제 폭풍의 신, 바알이죠. 바알의 그 바알이 내는 그 소리로 믿었다 그래요. 이제 이 박물관에 가보면 이 바알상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바울, 이 바울이 아니라 바알 그 조각상의 손에는 이 번개가 들려 있습니다. 번개가 외치죠. 번개치고 그 다음에 천둥치고 그 다음에 비 오죠. 이런 거예요. 천둥치고 뭐 폭우가 내리고 이런 게 지금 이제 바알의 소리라는 거죠. 하지만 다윗은요, 이 우레소리가 누구의 소리라, 누구의 소리냐고 말, 누구의 소리라고 말하냐면 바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뭐 하신다고요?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름으로 이렇게 하늘을 덮으셔서 이 비 내릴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우레소리는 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천둥이 치고, 아니죠, 번개가 치고 천둥 소리가 나고 우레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 이 비를 내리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소리가 바로 이 우레소리라는 거죠. 꽈광 하고 벼락 같은 우레소리가 들릴 때에, 야, 하나님의 소리가 참으로 힘있고 위엄차게 들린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떨어지는 그 천둥 번개, 그 폭우 속에서 무슨 소리를 듣는 것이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소리를 듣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다윗이 듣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요, 다윗처럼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눈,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다. 이걸 보고 듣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진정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시편 이십구 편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그 어구가 있는데 뭐, 뭡니까? 여호와의 소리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요. 뭐 오 절, 칠 절, 팔 절, 구 절 여호와의 소리가, 여호와의 소리가, 여호와의 소리가 계속해서 여호와의 소리가 있다라고 반복을 합니다. 그 이제 어디에 있는지만 바뀌는 거예요. 여호와의 소리가 있다. 여러분, 이 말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의 소리가 있다는 거는요, 다윗에게 있어서는 여호와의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가 들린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그 물 위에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소리, 하나님의 소리가 그 백향목을 꺾으시고 하나님의 소리가 그 광야를 진동하시는 그 하나님의 소리가 들린다. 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시편 이십구 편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다윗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선포와 명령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다윗에게는 이 하나님의 소리가 아주 크고 분명하게 들렸기 때문이다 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세요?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것이 들렸다는 거예요. 알아졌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이 다윗은요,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선포할 수 있었다는 거죠. 어, 말씀을 묵상하다가 사무엘하 오 장 이야기가 생각이 났어요. 다윗이 하나님이 움직이는 그 소리를 듣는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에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다윗이 하나님께 묻죠. 하나님, 올라가서 이 블레셋을 치리이까 말리이까 이렇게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이 올라가라 그러세요. 하나님이 올라가라 하시니까 다윗이 정말로 올라가서 싸워 크게 이겼습니다. 근데 얼마 후에 이 블레셋 군대가 또 쳐들어왔어요. 다윗이 또 묻죠. 하나님, 블레셋과 맞서 싸워 올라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번에는 올라가지 말라 그러세요. 그렇게 이게 직접 나가서 싸우지 말고 뒤로 물러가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기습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공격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사무엘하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자, 여러분, 뽕나무 꼭대기에서 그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거 누가 걸어가는 소리입니까? 아이, 그거 바람이 이렇게 지나가는 소리겠지. 뽕나무에 올라간 짐승이 이렇게 후다닥 움직이는 소리겠지. 앉아 쉬던 그 새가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 소리겠지. 여러분, 뽕나무 꼭대기를 걸어가는 그 발자국 소리는 누구 소리입니까? 누구 겁니까? 누가 움직이는 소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먼저 앞서가셔서 블레셋 군대를 치겠다고 말씀하셨으니 그 뽕나무 꼭대기 위에 걸음 걸어가는 소리는 하나님이 움직이는 소리, 하나님이 싸우시는 소리라는 겁니다. 그 소리 듣고 나아가서 어, 뭡니까? 기습해라, 싸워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자, 시편 이십구 편에 나오는 이 여호와의 소리도 저는 같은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다스리신다라는 그 소리를 듣는 거죠. 물론 이제 사무엘 그 사무엘하 오 장에서 나오는 그 하나님께서 앞서 나아가셔서 싸우신다, 다윗의 원수 이 블레셋과 싸우신다, 이런 소리는 아닙니다만, 아닙니다. 분명히 아, 좀 다르죠. 삼 절과 사 절은 이 하나님의 소리가 물 위에, 많은 물 위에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런 소리로 들려오고요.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그 높은 산에 백향목을 꺾으시고 부서뜨리시는 그런 하나님의 소리로 들려오고요. 또 칠 절과 팔 절에서는 이 구 절까지 드넓은 광야를 진동시키는 그 하나님의 소리로 들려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리가 하늘과 하늘, 땅, 바다 여기를 막 뒤덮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땅과 하늘과 바다의 그 소리를 다윗이 지금 듣, 듣고 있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선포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시편 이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을 읽는 저와 여러분을 포함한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다스리시는 그 소리를 듣고 그 능력과 영광을 보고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오 절과 육 절 보세요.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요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자, 처음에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어떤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습니까? 물과 많은 물을 다스리시며 하늘에서 큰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의 그 소리를 들었는데, 이번에는요, 큰 산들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소리를 듣습니다. 이 레바논 산, 뭐 시룐산, 시룐산은 이제 뭡니까? 헐몬산이죠. 자, 이게 다 가나안 북쪽에 한 삼천 미터가 넘는 아주 높은 산들을 말하는데요. 자, 이 사시사철 만년설, 이 헐몬산 같은 경우, 헤르몬산, 헐몬산 같은 경우에는 사시사철 만년설이 덮여있는 아주 높은 산이라 그래요. 자, 그 높은 산들을 덮고 있는 레바논의 그 백향목, 뭐 하늘 높이 솟아있는 그런 아주 크고 높고 강한 그런 나무들이잖아요. 그 백향목 가져다가 그것을 이제 바다에서 이렇게 실어와서 뭐 왕궁도 짓고, 이제 이, 이, 이 가나안 땅에는, 이스라엘 땅에는 그렇게 그 크고 굵은 나무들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향목을 가져다가 왕궁도 짓고 성전도 짓고 했는데요. 그만큼 크고 높고 강한 나무가 바로 이 백향목인데요. 하나님의 소리는요, 어떻게 들렸냐면 그 높은 산에 우뚝 서 있는 백향목을 꺾어 부수어 버리셨고 온 산을 들송아지 같이 뛰도록 막 이렇게 진동시켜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가나안이 자랑하는 레바논 백향목처럼 그럼 높아진 그런 교만을 하나님이 꺾으시고, 백향목의 견고함과 아름다움이 상징하는 이 안전과 번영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부수어 뜨리신다, 무너뜨리신다, 이런 소리를 해석할 수가 있어요. 다윗이 듣는 거죠. 자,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그 영역이 이렇게 움직이는, 움직이는 것으로 보이는 거예요. 많은 물 위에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제는 높은 산과 백향목 위에서 다스리시고 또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소리가 들린다는 거죠. 또 움직여요. 많은 물 위에서, 높은 산에서, 그리고 다시 이제 넓은 광야에서 이제 하나님의 그 소리가 들려옵니다. 칠 절부터 말씀이에요. 소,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심이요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자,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른다. 그림을 그려보세요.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한다. 이거는요, 이제 광야에 막 벼락이 궁 하고 내려치고 천둥 번개가 막 우르르 쾅쾅쾅 이 광야를 이렇게 뒤흔드는 그런 소리를 말하는 것, 말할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그 북단에 있었던 높은 산에서 시작했던 그런 시작해서 어, 이 이스라엘의 그 남단, 이 가데스 바네아, 아, 가데스 광야, 이스라엘의 최남단까지 하나님의 그 소리, 하나님의 그 목소리가 가득하다는 거죠. 사실 이 구절의 표현은 좀 두렵기도 한데요. 천둥번개 소리에 그 새끼 밴 그 암사슴이 산고를 겪고 조산하거나 뭐 낙태될 만큼 이렇게 두려움과 공포로 떠, 어, 떨게 되는 겁니다. 울창한 산림에는 불이 붙었는지 그 숲이 사라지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자, 보세요. 이런 하나님의 능력과 일하심이 나타나는 것을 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자들 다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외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의 스케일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은 좀 다르죠. 뭔가 크고 장엄하고 때로는 두렵기도 합니다. 온 천하 만물, 이스라엘을 둘러싼 그 많은 물과 또 높은 산과 그 넓은 그 광야를 뒤덮은 하나님의 능력의 소리가 가득하고 들리는 것으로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죠. 십 절과 십일 절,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자, 다윗은요, 이스라엘이 아, 말씀 나눴던 것처럼 많은 물, 높은 산, 또 넓은 광야, 여기에서 가득한 하나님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를 듣고 이제는 하나님을 왕이시라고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좌정하셔서 통치하신다, 이것을 노래하기를 홍수, 큰 물 위에 앉으셔서 왕이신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많은 물, 보통 이제 구약에 나오는 물은요, 혼돈의 상징입니다. 많은 물, 아니면 홍수 이런 것들은 이제 혼돈의 상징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홍수까지도 통제하시는 거죠. 홍수가 나면 땅을 다 이렇게 덮어버리고 막 물이 막 흘러가면서 모든 걸 다 쓸어갈 것 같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다 조절해 주시고 다 다스려 주시고 또 멈추게 해 주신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겐 힘을 주시고 이 평강의 복을 더하여 주실 것이다. 이건 좀 기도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어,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하는 겁니다. 기도는 그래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힘 주시는 하나님, 자기 백성에게 힘 주시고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그 다스림과 통치가 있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그 힘, 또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한 그 평화, 평강이죠. 샬롬이 이루어지게 될 것을 믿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다윗이 권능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라라고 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어, 말씀을 나누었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소리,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그런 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아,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그 소리를 들을 수만 있다면 저는요, 또 우리 모든 성도는요, 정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함께 진정으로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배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진정으로 예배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사람들은 어쩌면 하늘에서 들려오는 천둥소리, 번개소리 뭐 이런 걸 들었을지 몰라요. 또 아니면 그들이 믿어왔던 대로 또 바알의 목소리다, 바알이 내는 소리다 이렇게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듣기를, 자, 이 천둥과 번개소리, 이 큰 빗소리 누구의 소리입니까? 하나님의 소리로 들었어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그 소리로 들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물, 많은 물 위로 하나님께서 좌정하셔서 다스리시고 세상 가운데 높아진 레바논 백향목을 꺾으시고 그 교만과 안전과 번영을 다 꺾어 부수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만드실 수 있는 그 하나님, 그렇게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온 천하 만물의 창조주요 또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 소리가 들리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자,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시죠. 이 시편 이십구 편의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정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의 소리, 하나님이 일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소리가 들리십니까? 그 소리를 듣고 사십니까? 아니면 아무 소리도 듣지 못한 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아니 하나님이 계셔도 아무 일도 하시지 않는 것처럼 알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 귀에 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지만 볼 수 있고 들리지 않지만 들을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그 소리입니다. 우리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죠. 우리 믿음의 귀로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서 분명히 나타나고 들려지게 되는 그 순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하나님께서 이 우리가 어떻게 통제할 수 없는 그 많은 물 가운데에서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리가 정말 너무 높아 보이고 견고해 보이는 그 높은 산, 그 높은 멋진 백향목까지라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으로 이렇게 보이고 들리게 하시는 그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때 주님을 왕이라 부르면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이렇게 선포하며 찬양하기를 소원합니다. 자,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랍고 선하신 이 다스리심이 믿어지고 또 들려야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다, 거듭 말씀을 드리는데요. 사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에 이 하나님의 소리보다 더 크게 세상의 소리가 들려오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소리를 어, 어쩌면 이 세상의 소리가 더 크게 들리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그 세상의 소리들을 더 찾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저기 들려오는 세상의 소리들, 뭐 흥하는 소리, 뭐 성공하는 소리들, 뭐 망하는 소리들, 돈 버는 소리들, 돈 잃어버리는 소리들, 뭐 재미있는 소리들, 우리의 흥미를 끄는 그런 소리들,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그 세상의 소리들 때문에 우리가 정작 주목하고 들어야 할 하나님이 왕 되셔서 온 땅을 다스리시는 그 소리는 듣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좀 돌이켜보길 원합니다. 좀 조용하게 우리 내면 가운데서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서 말씀하시고 온 천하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소리, 여호와의 목소리를, 여호와의 그 소리를 함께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마음에서 계속해서 어디선가 들려오는 그런 번잡한 소리들은 다 낮추고 다 꺼버리고 다 내버리고, 그 대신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삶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시는 주님의 소리, 모든 역사를 주관하며 다스리시는 주님의 그 역사하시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함께 살아나가는, 그래서 우리가 모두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주님,